그녀의 풀 샷은 나타샤. 짜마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왜 갑자기 이렇게 야외에서 또 영상을 찍게 됐느냐, 그건 바로 어떠한 이유가 있어서기 때문이겠죠? 자, 그럼 그 이유가 뭔지 찾으러 가볼까요? 그나저나 마스크가 있어서 쌩얼이 전혀 부담스럽지 않네요. <laughs> 새로 이사한 우리 회사는 또 처음인걸? 어디로 가야 되지? <laughs> 이게 참 이쪽은 아닌 것 같아요. 저 한 여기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. 아, 맞이해 주시는 것 같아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온도 체크를 위하여. 저는 정상이라네요. 다행이에요. 여기서도 비정상이 나오면 어떨 뻔했을까요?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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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et out! 이제 드디어 메이크업을 시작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방송 4년 돼가는데 <laughs> 이렇게 고퀄 코스프레 처음 해보네요. 과연 어떻게 될지 기대가 큽니다.
역시 머리를 잡아서 화려하다 지금 화려하셨구나. 그리고 쌩얼이랑 방송이랑 차이가 없어요.
<laughs> 에이, 아니에요.
네.
저 여기 한번 이렇게 딱 있었거든요. 오늘 할 캐릭터예요. 어떡하지?
<laughs>
여기 있다. 오늘 제가 맡은 캐릭터 나타샤라는 캐릭입니다. 오늘 제가 맡을 캐릭터 나타샤, 과연 어떻게 변신될지 봐주세요. 뭔가 일어나고 있다. 와우. 과연 그녀의 정체는 어떻게 바뀌었을 것인가? 아이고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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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안녕하세요.
아무래도 제가 2018년부터 진짜 죽어라 짬타님을 낸 덕분에
<laughs> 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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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성하겠습니다. 충성.
드디어 성공했습니다.
<laughs> 그녀의 풀 샷은 나타샤. 에코. 아, 잠시만. 아, 나 진짜. 아, 잠깐만. 아.
아니야, 수아야. 수아야, 너 할 수 있어. 내가 이렇게. <laughs> 자, 오늘은 이렇게 미소녀 코스프레로, 자, 이렇게 미소녀 코스프레로 여러분들과 인사를 나누게 되었네요. 자, 반갑습니다. <laughs> 너무 부끄럽네요, 여러분들. <laughs>
네, 이제 짬타수아님 나와주세요.
아, 나 진짜 부끄러워 죽을 것 같아. 아, 나 진짜. 이게 제가 이제 방송이 한 4년째 돼가는데 이렇게 작정한 유료 코스프레를 제가 받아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. 그리고 노란 가발도 이거 처음 쓰거든요. <laughs> 근데 지금 수치사 <laughs> 이거 오늘 프로모션 하다가 수치사로 죽을 것 같은데 이거. 자, 이게 오늘 제가 무슨 코스프레냐면은 파이널 기어라는 게임을 제가 이제 프로모션으로 오늘 받았는데 저만 유일하게 이렇게 코스프레를 임명 받아가지고 이 캐릭터를 한다 그래가지고 <laughs> 저 나타샤 할래요 <laughs> 해가지고 고혹적인 나의 미소. <laughs> 자, 그래서 오늘 자꾸 이게 아이 <laughs> 자, 1,000원 고맙습니다.
여봉고니님한테도 보여주셨나요? 그분의 한 줄 감상평이 너무 궁금해요.
우리 오빠는 이쁘다 하던데? <laughs> 우리 오빠는 이쁘다만 하던데 뭐.
이때까지 봐왔지만.
우리 오빠는 이쁘다고 했어? 흐흐, 머스타드. 이 파이널 기어라고 하는 게임인데 이제 약간 제가 봤을 때 미소녀 플러스 메카닉 합쳐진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근데 여기 이제 게임에 들어가기 전에 혹시 카와모리 쇼지라는 분 아시나요? 이분이 트랜스포머에도 그 디자인하시고 막 그랬다던데. 여기 보면은 골든 라이탄, 우주선장 율리시스, 트랜스포머, 사이버 포뮬러, 건담. 와, 엄청 많이 참여하셨네 이분. 아니 왜냐면은 이분이 여기 게임에 나오는 전투 로봇을 다 이분이 디자인했다고 하더라고요. 어? 뭐야? 아니 지구방위 가족을 이분이 했다고? 홀리 쉣!
나 지구방위 가족 되게 재밌게 봤는데? 와, 미친. 엄청 많이 디자인하셨다, 이분. 되게 거장이시네. 이거 이 거장이 전투 로봇을 만드셨다는데? 일단 한번 게임을 이제 좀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. 구구까까? 이게 그 미소녀물이랑 메카물을 대단히 잘 접목시킨 게임이래요. 근래에 있어서. それは 아, 단조. だったらダオイエこの게으름뱅이. 마침 반군 퇴치 의뢰가来てました. 금액은 ちょうどいいわ. 얘네들은 약간 용병부대인 것 같아요. 어디도 속하지 않은. 지금 제가 보면 단장인 것 같은데 지금 이블린, 베로니카, 레베카 이렇게 저의 쫄따구들인 것 같아요. 제가 단장이고. 이게 제가 아까 플레이를 해봤는데 나름 전투 방식이 쉬워요. 할만합니다. 何しているなこの場所は우리 허락 없이 통과できない. 이게 이렇게 좌우로 움직이면서 이쪽 공격했다가 이쪽 공격했다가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거 총알 잘 봐야 돼. 일단 무기에 따라 특성 다 다르긴 한데 이 초반 무기는 저렇게 리로드를 또 해야 되더라고요. 제가 아까 좀 해봤는데 사거리도 있어서 이런 거 좀 잘 재야 되고, 내가 봤을 때 이거 지금 미소녀들 캐릭터 너무 많아가지고 자기한테 걸리는 캐릭터 있잖아? 바로 깔았어 지금. 요즘에 또 남캐가 유행이거든? 봐봐, 이거 사정거리 좀 더 멀리서 공격하면 얘 못 때려. 바로 멍청이야. 위아래로 피해주고요. 아이고, 아이고. 너도 초필살기, 나도 초필살기 있어. 뭐야? 아직 안 뒤졌네? 피가. 아, 리로드. 아, 리로드. 오케이, 미스. 나이스. 아, 피해줘. 아니, 손바닥으로 뭘 하겠다는 거야, 지금? <laughs> 죽어라! 그냥 맞딜 떠! 나 에너지 많아. 맞딜 떠! 괜찮아. 획득한 장비를 격납고? 아, 이게 배경색이 이제 그 장비의 레어도구나. 초록보다 파랑색이 더 센가 보다. 내구력이 더 높아졌네. 오케이.
実力を
에, 이블린! お前もここにいるの? 에, 아찌라니 지원군에서 보내왔어. 야, 레베카는 약간 근접 로봇인가봐. 아, 이거 이렇게, 바꿀 수 있구나. 레베카는 방어역 파일럿으로 부대 앞쪽에서 공격을 막아낸대. 오, 오, 아, 이게 탄환이 저쪽 방패 쪽에 맞으면은 한 번씩 블록이 생기는 건가? 레베카는 decoy 발사 스킬 시전 시 한 곳에 모을 수 있다.
私は無敵よ。
나는 무적이야!
이때 다른 파일럿의 광역 스킬을, 아, 콤보네. 이거 얘 이블린으로 이렇게 저기 밀집 딜 넣으면 이렇게 한 번에 부술 수 있다.
いい加減。アイテムを見つけた。
이거 콤보구나. 아, 약간 몰이사냥 콤보네. 오케이 오케이, 알겠어. 캐릭마다 약간 이렇게 조합해가지고 하면은 괜찮겠구만. 그나저나 여러분들, 이거 캐릭터들 하나하나 나올 때마다 저렇게 일러스트가 나온다?
新し いメンバーがのところに行ってみましょう。
이 뜻은 좀 이따 나타샤가 나올 때? 어쩔 수 없군요.
配置しましょう。
저 대기하겠습니다. <laughs> 어쩔 수 없네요.
ね、作戦開始です。
나타샤가 나온다면 제가 또 같이 포즈를 취해주는 수밖에. 아, 일단 이거 나타샤 나올 때까지 기다려봐. 나타샤 나오고 나서 같이 하겠어. 일단 나타샤를 만나야겠어. 뭐야? 어? 아, 나타샤가 안 나와요. 나타샤 기본 캐릭이 아니었어? 이런 이런, 기다려보세요. 어쩔 수 없군요. 그렇다면 나타샤를 뽑는 수밖에. 여기서 나타샤 나와라. 너는 누구지?
こんにちは、団長。
아니, 너 네가 제일 아플 것 같아.
大きな怪我の時は。
<laughs> 너가 제일 아플 것 같아. 뭔데 생길 때. 친구야. <laughs> 여기도 나와? 진짜지? 어?
よろしくおね。あ、頭が何かにぶつかったような。
폭스련이 또 나왔군. 어딜 가도 폭스련은 꼭 있군.
こんにちは。簡単に自己紹介させて。
어머! 스월!
私。
여러분, 제가 봤을 때 약간 이거 헥셀인가요? 여기 지역이 좀 빌런이 많은 것 같아. 악당이 저기가 좀 많은 것 같아. 어? 뭐야 이거? 리세마라가 되는 거야 혹시?
あら、こんにちは。
아니, 너무 커.
うちの後方支援の魔女。
무슨 얼굴보다 커 저게. 아니, 머리통이 3개잖아.
あの子たちと一緒直してもらったの。
<laughs> 무슨 켈베로스야 <laughs> 진짜. 아, 뭐야, 얘 또 나왔네. 아, 이거 다시 하고 싶은데 기다려봐.
こんにちは。私はアレクサニエリ。
어! 드디어!
あんたがここの団長？邪魔はしないで。
あんたがここの団長。言っておくけど邪魔はしないで。 <laughs> 어. 일단 나타샤 어딨어? 있다. 훈련.
感謝を、感謝を。アイテム発見。
그래도 궁은 한번 써봐야 되지 않겠니? 친구들아? 궁은 써봐야지. 있다.
ぶちのめ。
<laughs> 진짜 나타샤답다. <laughs> 스킬 구성이. 폭격하는 거 보소. 아니 진짜 스킬이 아니 너무 나타샤스러운데? 야, 근데 이게 포격수는 전체 딜이라 그런가 기가 금방금방 모인다. 봐봐, 나 방금 스킬 썼는데 지금 또 만빵 차가. 자, 여러분, 그래, 혁명의 불꽃을 보여주갔어. <laughs> 자, 혁명의 불꽃 보여주갔어. 자, 이걸로 일단 얘로 모으고, 그 다음에 얘로 애니메이션.
私は 無敵よ。無能なやつよ、消えなさい。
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. 이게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이 직접 플레이 하시려면은 포격수보다 저격수 아니면은 저 이블린 같이 그냥 앞에서 평타 치는 애 재밌고. 어, 뭐야?
まさか私のネット ID を知ってるんじゃないよね。
와, 진짜 이거 역캐들 진짜 특징 안 겹치고 잘도 이렇게 여러 가지를 만들었네? 이거 혹시 나타샤도 그게 있나 여러분들? 이벤트 누르면 39,000원 패키지 파는데 거기서 판다고? 이벤트가 어딨지? 이벤트 이건가? 이건 것 같은데 느낌이 나타샤가 있는 거 보니까. <laughs> 어쩔 수 없죠 여러분들. 나타샤 전신샷? 이건 못 참지. 자, 어쨌든 오늘 이렇게 좋은 기회가 생겨가지고 파이널 기어 이렇게 프로모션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봤는데요. 일단 개인적으로 플레이가 양옆으로 움직이면서 총 쏘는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궁 연계 같은 게 조금 콤보를 어떻게 연구하면 되는지 그거 연구하는 재미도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실, 이거 하나만은 기억하세요 여러분. 너의 취향은 반드시 존재한다. <laughs> 네 취향은 반드시 존재한다. <laughs> 후훗. 너의 모에 요소를 찾고 있다고? 그렇다면 깔아라. 세상의 모든 모에 요소 다 이곳에 있으니까. <laughs> 그렇다면 깔아라. <laughs> 자, 그럼 여러분들 모두 파이널 기어 플레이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. 아, 이렇게 또 우리 광고주님 저에게 이렇게 또 좋은 기회 주셔서 너무 고맙고, 저의 코스프레 이렇게 또 지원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전신샷 포토타임 갖고 끝내겠습니다.
아한테가 코코넛 단초. 다시 집중해, 수아야. 집중해. 아한테가 코코넛 단초. 자마 시나이드. 끝내겠습니다. 자, 끝! 끝! 자, 끝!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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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발차기!
Oh, oh.
발차기!
Yeah.
감전.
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.